예정에는 없었는데 본을 다녀오려고요. <laughs> 아니, 어제 나가려고 봤는데 여권이 없는 거예요. 아, 어디 갔지? <laughs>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대사관 전화해가지고 여권을 분실한 것 같다고 해서 수요일에 잃어버리고 목요일에 전화를 하고 금요일 오늘 아홉 시까지 가기로 해가지고 이제 본에 가려고요. 아, 엊그제 우반을 탔을 때 약간 찝찝한 건 있었어요. 근데 집에 와가지고 가방을 봤을 때 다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안도를 하고 이렇게 있겠지. 있었던 것 같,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러고서는 어제 나가려고 이렇게 보는데 없는 거예요. 내, 내 여권. 아, 그래서 오늘 나가는 김에 본 여행도 하고 여권도 재발급 받고 그러고 오려고요. 아, 저기 태극기가 보이는데 아, 너무 마음이 놓인다. <laughs> 진심. 아, 어쨌든 도착했다. 다행이다. 아니, 열차가 삼십 분 넘게 지연되고 중간중간에도 계속 서고 그래서 예정보다 지금 한 시간 반이 늦었나? 어, 얼른 가서 재발행해야지. 하... 오늘 비자를 해결을 하려고 외국인청에 다녀왔어요. 그런데 외국인청 인터넷에 나와 있는 주소로 갔더니 이제 구글링해서 위치도 찾고 해서 갔더니 어, 일 층에 인포가 있더라고요. 근데 가서 어, 비자 때문에 왔는데 어디로 가야 되냐고 물어봤더니 등록을 하러 왔니에요. 그래서 아, 등록은 아니고 어, 여권 내용 수정이라고 해서 위버트라겐 하러 왔다고 그랬더니 아, 이 건물이 아니라 옆에 건물 이렇게 돌아가서 가면은 있다고 그 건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건물로 갔어요.
그래서 가서 이제 접수 받으시는 분한테 어, 비자 내용 수정하러 왔다고 하니까 이제 독일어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냥 어느 정도 도, 비자 달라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비자 사본도 드리고 했는데 독일어로 말씀을 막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독일어를 <laughs> 독일어가 안 되니까 이제 혹시 영어로 해줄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영어 반, 독일어 반. 그래서 하, 의사소통을 하다가 결국에 그분이 답답하셨는지 Deutsch or English, 독일어로 할까요? 영어로 할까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독일어, 영어로 해주세요 해가지고 이제 그분이 비자 카피가 아니라 원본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 여권을 잃어버려서 왔다고. 그래서 여권을 새로 발급을 받았고 그래서 비자 내용 수정을 하고 싶어서 왔다고 하니까 아 하시면서 이제 대기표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기표 받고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렸는데 따로 태어미는 안 잡았었어요. 근데 바로 이제 오시는 분들 다 대기표 받고 하시더라고요. 하, 그래서 이제 제 차례가 돼서 들어갔는데 여권을 달라세요. 그래서 이제 여권을 드렸죠. 그랬더니 그러면서 아, 제가 저 비자 위버트라겐 하러 왔다고 얘기를 했더니 어, 지금 전산상에 비자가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구 여권을 가지고 있다고 했더니 정말 단호하게 나인? 그래서 음, 신여권에 구 여권 내역과 비자 내용이 다 나오나? 그랬죠. 그랬는데 아, 아니나 다를까 데이터가 없대요, 전산에. 그래서 뉴 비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워킹홀리데이는 비자는 한국에서 발급을 받았으니까 거기서 해결을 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 전날에 이민정에, 아, 한국에 있는 독일 대사관에 전화를 해서 여권을 잃어버렸다고 전화를 대리인을 통해서 전화를 했을 때 이미 발급을 해줬기 때문에 독일에 있는 이민청에, 외국인청에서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하셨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선 전산에 안 나타난다고 하니까 일 차 멘붕이 온 거죠. 근데 이제 이분이 독일어랑 영어를 막 섞어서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아, 나 되게 서, 제대로 이해를 하고 싶어서 그런데 이거 통역기기 어플 사용해도 되냐고 했더니 그건 의미가 없대요. 통역이 가능한 사람을 데리고 오래요. 아, 그래서 아니 나 이거 있으니까 이걸로 해도 되는데 나인. 그래서 제가 아, 뉴비자가 뭐 새로 다른 비자를 의미하는 거냐고 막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하는데 결국에 대화가 안 되니까 그냥 가라니까 독일어 가능한 사람하고 같이 다시 오라고 하니까 그냥 나왔죠. 다시 나와서 생각해, 생각을 해보는데 진짜 너무 서러운 거예요. 나 언어도 안 되고 지금 불법 체류자 되게 생겼고 내 여권은 어디 갔으며. 하, 진짜 너무 서러워서 우반 타고 집에 오면서도 아, 울면 안 돼. 울면 지는 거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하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집에 와서 너무 우울해서 <laughs> 이따가 이제 대사관에 전화도 해보고 프랑크푸르트 영사관에도 전화를 해보고 그 사례들이 있는지 여쭤봐서 이제 그런 분들이 조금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베를린에는 다행히 재발급 받고 하셨던 사례가 있어서 조금 마음도 놓이고 하는데 내일 또 가봐야죠. 안 되면 베를린 이사 가야죠. 베를린은 된다는데. 참, 참 인생 살기 힘들어요. 그쵸? 근데 진짜 맛있다. 귤인데 왜 오렌지 맛이 나지? 아, 진짜 맛있다. 딱딱한데 귤 크기인데 껍질도 잘 까지는데 오렌지 맛이야. 괜찮네. <laughs> 오늘 아, 외국인청에 다시 다녔어요. 옷이 지금 어제랑 같아서 되게 <laughs> 같은 날 같지만 다른 날입니다. 어, 오늘 다행히 진짜 제가 계약할 집에 살고 계실 분하고 이제 나가시는 분하고 같이 가주셨어요. 그래서 어제하고는 다른 직원분하고 얘기를 했는데 그분께서 거주지 등록하면은 된다고, 이제 그냥 거주지 등록하고 오라고, 괜찮다고, 이거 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어가지고 인터넷에 보면은 업, 안 된다고. 하, 그나마 이제 어제 그렇게 빠꾸 당하고 대사관들에 연락하고 하면서 아, 이런 케이스가 조금 있구나, 괜찮을 수 있겠구나 싶어도 한편으로 제가 있는 지역에서 이게 될까 가능할까 되게 엄청 너무 진짜 걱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또 다행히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하, 이제 오늘 저녁에 집 계약을 하고 다음 주나 이제 거주지 등록하고 비자 해결을 하려고요. 그래도 구십 일 여유가 아직 있으니까 하, 진짜 마음이 너무 놓이네요. 아, 진짜 너무 걱정했었거든요. 아, 진짜 추방당하면 어떡하지? 제 이전에 촬영해놨던 영상들 보면은 표정이 정말 세상 우울하고 세상 슬프고 그랬을 텐데 사실 찍으면서도 웃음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냥 웃어도 너무 어이없어서 웃는 느낌? 근데 하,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집에 오는데 하, 세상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통역해주신 분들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나 얼마든지 내가 살 수 있다 하는 마음, 밥, 밥 살 수 있어 얼마든지 하는 마음으로 이제 해결하고 진짜 너무 마음이 놓여서 세상은 아름다워요. 진짜 다행이죠. 제가 이렇게 기록을 남겨놓는 게 저뿐만 아니라 이제 한국 여권이랑 비자가 요즘 굉장히 유행은 아니고 핫하더라, 핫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고 하셔서 이제 분실 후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이제 워홀 비자나 독일 여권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저는 오늘 외국인 청에 다시 갈 때 제가 기존에도 새로 받은 여권, 구여권 사본, 비자 사본, 그리고 신여권 사본도 혹시 몰라서 가지고 있었고, 대사관에서 여권을 새로 발급받기 위해서 받았던 임시 영수증은 아니고, 음, 증명서도 같이 가지고 갔었고 분실 신고서도 같이 가지고 갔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신여권하고 비자 번호를 조회를 해주셔가지고 다행히, 정말 다행히 그것만으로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자 사본이 없었으면은 조금 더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다행히 제가 휴대폰 장기 정지를 할 때 비자를 촬영을 해서 에스케이티에 넘겼었어요. 그래서 그 기록이 남아있어서 제가 사본을 가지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정말 잘 해결되었죠. 오늘 아침에 암트에 갔다가 어학원을 갔다가 이제 집에 들어와서 저녁 먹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 정말 뭔가 안 풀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약간 인종차별도 있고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은 날이에요, 사실. 비자를 오늘 해결을 하려고 암트에 갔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오늘도 해결은 되지 않았어요. 사실 지난번에 갔을 때 남자분께서 안멜둥하고 오면 해줄게 라고 하셔서 정말 구십구 퍼센트 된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기대를 하고 이제 한동안 암트에는 가지 않아도 되겠구나 하고 정말 들뜬 마음으로 갔거든요. 그런데 지난번 남자분이 걸리지 않고 처음 갔을 때 정말 딱 거절하던 여자분과 같이 동조를 하시면서 언짢아 하시던 여자분이 마침 오늘 또 된 거예요. 하, 그때부터 약간 불길하긴 했는데 그분이 이제 그분한테 말씀드리고 어, 여권 사진이나 이런 거 있냐 해가지고 어, 있다고 해서 저는 이제 주섬주섬 꺼냈죠. 근데 달라는 제스처도 없었고 보고 계시지도 않았어요. 컴퓨터 이렇게 보고 계셨는데 갑자기 또 그거를 줘야지 왜 그렇게 그냥 멀뚱멀뚱 들고 있냐고 하시는 거예요. 하, 달라고 하셨나? 그래서 이제 드렸어요. 드렸는데 제가 한국에서 오기 전이라 가지고 머리가 노랬거든요. 그 사진을 보고 도대체 이게 몇 년 전 사진이냐고 뭐라고 하셨는데 그게 두 달 전 사진이야.
그러니까 또 아무 말 안 하시고 이 비자를 해결을 해야 되니까 그냥 고분고분 있었는데 그 다른 데로 가보라는 종이를 주시고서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양도 이관 음, 다른 쪽 부서 쪽으로 넘겨주셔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갔더니 그쪽 분께서는 이제 노동자의 비자나 비자를 새로 발급을 해주거나 아니면 연장을 해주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그렇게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신데 그분께서도 이거를 그쪽에서 왜 이쪽으로 넘겨줬냐고 하시면서 이제 잘 아시는 내용이 아니니까 독일 법 책을 보시면서 되게 애매한 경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Anmeldung 서류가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 사 주, 육 주에서 걸리기 때문에 다음 달 말에 보자 하고 Termin을 새로 잡고 왔는데요. 하, 그런 암트에서 일련의 과정들, 어, 약간 상한 기분과 그런 것들이 약간 아, 오늘 어학원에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전에 혼자 비자를 해결하러 갔을 때도 나 구여권 사본 있어 라고 보여드렸을 때 노 했는데 이게 댕댕이들한테 하는 제스처라더라고요. 나 지금 사람 대우 못 받은 건가? 하... 그러고 나서 이제 디엠에 갔는데 디엠에서 계시던 캐셔분이 제 앞에서 계산하시는 독일인 분한테는 Hallo, tschüss 하면서 굉장히 친절하셨어요. 그런 캐셔분들이 대부분 되게 친절하세요. 딱 제 순서가 되면 Hallo 하고 갈 때 tschüss, 어, 뭐, 음, 주말 잘 보내 막 이런, 이런 인사들도 해주시는데 이분은 딱 제가 됐을 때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제가 딱 계산만 하시고 갈 때도 정말 무표정. 정말 독일인한테 대하는 태도와 독일인이 아닌 동양인한테 하시는 태도를 보고 음, 내가 왜 타국에 와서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지? 나는 공부를 하러 온 거고 하, 이럴 거면 한국에 있지 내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 한국이 굉장히 그리워지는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끝나고 어학원에서 같이 하교하는 친구한테 나 오늘 이런 이런 일을 당했어 라면서 하소연을 했는데 그 친구도 일본인이다 보니까 같은 아시안으로서 굉장히 공감을 해주고 안타까워해주고 하, 어, 뭐 같이 하교를 할 때 타는 슈트라센반이 바로 오니까 어, 이제 굉장히 럭키해, 좋은 일들이 계속 들어올 거야 라고 위로를 해줘서 정말 너무 고마운 친구인데 오늘 아침부터 그런 일들을 겪고 하루 일과가 너무 잘 풀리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울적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어플리케이션으로 사주나 이제 점을 봐주고 하루 일과, 하루 운세를 봐주는 게 있는데 그걸 봤더니 오늘 띠별 운세 제 띠의 연도생이 딱 한 문장으로 비자나 서류가, 서류로 인해서 하루를 소비함. 내 얘긴데 하, 정말 오늘 안, 너무 안 풀리는 날이었고, 그리고 이제 오늘 텀블러를 한국에서 가지고 오지 않았다 보니까 하나 샀는데 거기에 물을 넣고 뚜껑을 닫았다가 다시 열었는데 또 뚜껑이 안 열리는 거예요. 오늘 왜 이러지? 오늘 나 왜 이래? 하... 결국 비자는 해결하지 못했고 오늘도 한 달을 넘게 다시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언제 해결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음, 본에서부터 제가 근로할 때 증명해줄 고유 번호가 서류로 우편물이 왔더라고요. 그걸 보면은 비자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해결은 될 텐데 그런 해결되는 과정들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하, 여권 절대 잃어버리지 마세요. 특히 비자가 함께 있는 여권. 드디어 <laughs> 오월 중순에 잃어버렸던 여권과 비자를 모두 해결을 했습니다. 하, 한번 정리를 하면요. 오월 중순에 비자를 분실을 했고 오월 말에 여권을 새로 발급을 받았고요. 그러면서 유월에 안멜둥 거주지 등록을 했고 칠월 말에 비자를 다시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 사실 유월하고 칠월 텀이 길었던 게 안멜둥을 하고 나면 제 워킹홀리데이 비자 서류가 모두 이쪽으로 넘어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간을 충분히 두기 위해서 칠월 말에 갔던 거고, 이번에 갔을 때 사실 새로운 담당자셨어요. 그래서 또 상황을 설명을 해야 됐죠. 또 다행히 제가 비자 사본을 가지고 있어서 유순하게 흘러갔는데, 만약에 비자 사본이 없었으면은 힘들었을 거라고 새로 발급을 받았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음, 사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남자분을 두 번 뵀는데 그 두 분 모두 온라인상에 자료가 있, 정보가 있으니까 음, 그냥 너가 이거 안멜동하고 오면 돼 라는 말씀이었는데, 여자 세 분은, 음, 약간 자료가 없다, 증거, 증명을 해라, 아, 혹은 이제 그런 분위기였다 보니까 성별이 중요한 건가? 어쨌든 다행히 여권과 비자를 모두 해결을 했고요. 일 년간은 아무튼 쳐다보기도 싫을 것 같아요. 하, 정말 여권 다시 잃어버리면 안 되겠죠? 다, 무조건 사진도 찍어놓고, 하, 복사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또 어떤 문제들이 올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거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도착하자마자 여권 잃어버리고 그거 해결하려고 두 달 반이 걸리고, 하, 낫겠죠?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건 그냥 독일에서 챕터 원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리고 뭐 어떻게 또 살아가겠지? 라고 생각 중이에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일상으로 올지 저도 기대되네요. <laughs> 안녕!